안녕하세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 사십팔 회에 대한 줄거리와 해석을 해볼 텐데요. 드디어 박도라는 억울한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다 알려주게 되었고 이제는 행복하게 지낼 일만 남았네요. 하지만 일이 잘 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보아하니 박도라가 지금 억울하게 되었다는 것은 알지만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좋게 생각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드라마에 나올 수 있을지 걱정을 하고 있고요. 사실 김지영이라는 인물은 전혀 문제가 없었죠. 김지영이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좋게 생각을 했었고 고필승과 함께 좋은 작품으로 좋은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김지영이 알고 보니 김지영이었다는 것을 알기 전에 말이죠. 그런데 이제 김지영이 박도라였다는 것을 모두 알게 되었으니 이제는 김지영으로도 드라마에 나오기 힘들겠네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김지영을 보면서 박도라를 생각하게 될 거고 박도라가 억울했다고 해도 많은 일들이 있었으니 그리고 마지막에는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살아서 돌아왔던 거고 거기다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왔다는 것까지 알게 되었으니 드라마를 보면서 그 많은 이미지 때문에 보는 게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은 김지영도 박도라 역시도 나오기가 힘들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는 거네요. 이 모든 것은 전부 백미자 때문입니다. 박도라는 그동안 기다리고 있었죠. 기억을 하지 못했을 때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김지영으로 기억을 전부 되찾게 되었을 때는 일단 박도라의 억울한 상황을 전부 해결하고 사실을 말하자고 결정을 했던 겁니다. 김지영으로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한편 박도라의 일도 해결을 하고 나면 그때 사실은 자신이 박도라였다는 것을 말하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필승 역시 그런 박도라의 옆에서 힘이 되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고요. 하지만 이 모든 계획을 백미자가 전부 알리게 된 상황이네요. 백미자가 의도를 가지고 그랬다는 것은 아닙니다. 백미자가 일부러 공진단을 찾아가서 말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백미자는 전부 다 말하겠다고 했었죠. 뻔뻔하게도 백미자는 박도라에게 결혼을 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혹시 결혼을 하게 된다면 전부 말하겠다고 한 거죠. 그래도 백미자의 진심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백미자가 아무리 악역이라고 해도 그래도 엄마라는 사람이 어떻게 친자식이 힘들어지게 만들까 싶어서 말이죠. 백미자가 김지영이 박도라였다고 말하겠다고 했었던 건 박도라가 결혼을 못하게 만들려고 한 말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집에서 나가게 되면서 말했던 게 문제가 된 겁니다. 백미자가 밖에서 아무 생각 없이 김지영이 박도라였다라고 말하는 것을 결국 공진단이 듣게 된 거죠. 공진단은 처음에 믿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그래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지난번에 고필승이 김지영에게 박도라 이름을 말했던 기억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결국 공진단은 모든 의문에 대해서 이제는 이해하게 된 거죠. 그래서 백미자와 공진단이 함께 이 모든 악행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정말 뻔뻔한 둘 때문에 박도라와 고필승이 힘들어지겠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잘 해결이 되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공진단이 이제 알게 된 거죠. 공진단은 자신이 공진택의 동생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 집안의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아니었던 겁니다. 상구가 그동안 홍혜교의 옆에 있어서 공진단은 이해하지 못했었죠. 상구 같은 인물과 왜 홍혜교가 함께 있는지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것을 알게 되었네요. 자신이 바로 상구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그런데 공진단을 믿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실을 조만간 공진택이 알게 될 겁니다. 공진택에게 공진단과 상구에 대해서 말할 인물이 많이 있죠. 공진단이 공진택의 동생이 아니라고, 상구의 아들이라고 말하게 되는 인물이 등장하게 될 겁니다. 뭐라고요? 공진단과 상구의 유전자 검사 서류를 찾았다고요? 알고 보니 홍혜교의 방에 있었다고 하더군요. 역시 홍혜교의 연극이었습니다. 홍혜교가 지난 시간 동안 우리에게 거짓말을 했던 거예요. 홍혜교 이 뻔뻔한 인물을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홍혜교는 지금까지 우리 가족에게 공진단이 남편의 동생이라고 했어요. 공진단이 바로 상구의 아들이었던 것도 모르고 말이죠. 홍혜교가 언제 알았는지는 모르겠네요. 지금 당장 홍혜교와 공진단을 나가게 하세요. 어떻게 지금까지 우리 가족에게 이럴 수가 있는 거죠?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면 공진단을 아들로 만들 수도 있었겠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 가족은 아들로 생각하고 말입니다. 역시 우리 필승이밖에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필승이가 역시 아들로 들어오게 되는 게 운명인가 봅니다. 그리고 이제야 말하게 되는데 필승이가 진짜 내 남편의 아들이라고요. 그 전에 공진단이 아들로 들어오게 되지 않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공진단을 이제 회사에서 나가게 만드세요. 집은 당연하고 회사에서도 나가게 하라고요. 드디어 장수연이 전부 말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장수연이 서류를 찾았던 거죠. 홍혜교의 방에 있던 상구와 공진단에 대한 확인한 서류입니다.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장수연이 그 서류를 가지고 공진택에게 전부 말하게 될 텐데요. 공진단은 일단 홍혜교와 함께 어떻게 이 집안의 모든 것을 가지고 갈 수 있을지 생각하겠네요. 뻔뻔한 악역들은 이제 등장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회에서는 두 명이 죽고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이제 마지막 회가 되고 있는 상황이네요. 박도라에 대한 억울한 입장도 해결이 되고 있고요. 박도라는 사실 그동안 많이 고생을 하면서 지내왔죠. 백미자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힘들었을까 싶더라고요. 백미자는 박도라를 정말 가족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네요. 백미자의 친자식이라면 어떻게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었고요.
백미자가 박도라를 행복하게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냥 두었다면 박도라는 이미 고필승과 결혼을 했을 겁니다. 공진단과 이렇게까지 서로 힘든 전개는 되지 않았을 거고요. 하지만 백미자 때문에 박도라는 평생 의지할 곳이 없는 입장이었는데요. 그래서 박도라는 마지막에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도 고필승이 옆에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김지영이 박도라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도 전부 백미자의 악행이고 백미자가 아니었다면 김지영으로 살아왔을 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박도라의 인생이 이렇게 힘들게 왔으니 이제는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필승과 바 결혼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사실을 알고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고필승이 공진택의 진짜 아들이라는 것을 알아야죠. 상황은 홍혜교와 비슷한 입장인 장수연이 그동안 자기 자식 썼던 상황인데요. 진단이 누구의 친자식인지 물론 의심을 한 홍혜교는 자신의 아들이 당연히 공진택 집안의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 전혀 아니었습니다. 홍혜교는 공진택의 동생으로 알면서 지금까지 이 집안에 있었죠. 그런데 공진택의 동생이 아니었고 상구의 아들이었습니다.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홍혜교는 그때부터 연극을 하고 있는데요. 역시 이번에도 소금자가 알게 된 상황으로 보입니다. 지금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를 보면 소금자가 많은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요. 지난번에 고필승이 공마리의 오빠라는 것도 소금자가 들었었죠. 소금자는 그 사실을 듣고 공마리에게 사실대로 말을 하라고 했었고요. 지금도 상황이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소금자가 지금 상구를 의심하고 있죠. 상구가 고필승의 집에서 지내면서 홍혜교와 자주 만났기 때문입니다. 홍혜교가 상구를 찾아오는 모습을 보면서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그래도 가족이라고 말하니 그 말을 믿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홍혜교가 모든 사실을 스스로 말했네요. 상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소금자에게 말하더라고요. 상구가 이미 소금자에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리고 그 좋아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아들이 있다고 말을 했었는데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 전부 다 홍혜교와 공진단의 이야기였네요. 홍혜교와 상구가 서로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말했고 과거에도 둘은 연인이었다면서 모두에게 말을 했으니 결국 홍혜교의 아들 공진단이 바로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제 소금자는 다 알게 된 겁니다. 소금자가 이제 전부 다 알게 되었으니 어떻게 행동을 하게 될까요? 소금자는 당연히 당장 공진택을 찾아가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공진택에게 공진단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는 이야기를 하겠죠. 그런데 상구에 대해서는 이미 공진택이 알고 있습니다. 공마리에게 악행을 만든 인물이 바로 상구라는 것을 말이죠. 그런데 알고 보니 상구가 바로 홍혜교의 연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과연 공진택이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까요? 공진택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공진택은 공마리에게 악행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지금 상구를 가만히 두지 않을 텐데 알고 보니 공진단이 진짜 아들이 아니었다는 것. 그리고 공진단과 홍혜교가 그동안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는 이 모든 연극을 알게 된다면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궁금하네요. 아마 공진택은 공진단에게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하겠죠. 그리고 홍혜교에게 뻔뻔한 사람이라고 말하게 될 겁니다. 홍혜교의 거짓말과 연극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 분명하죠. 그리고 상구를 보면서 역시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상구가 만드는 악행과 공진단이 만들었던 악행이 정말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진단이 지금까지 백미자와 함께 박도라에게 악행을 만들었던 것. 그리고 상구와 홍혜교가 함께 악행을 계획했던 모든 것을 공진택이 알게 될 겁니다. 당연히 고필승도 가만히 있지 않겠네요. 그리고 장수연에 대한 모든 사실도 조만간 알게 되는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라고요? 정말 고필승이 내 남편의 아들이었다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공진택의 아들이었다는 거죠? 정말 이럴 수가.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그동안 나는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고필승, 내 아들을 가졌을 때 나는 공진택과 연인이었죠. 이미 연인이 되고 난 이후에 필승이를 가졌다는 것을 알았어요. 공진택과 결혼을 하겠다고 결정을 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필승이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미 필승이를 임신하고 있었고 공진택의 아들이라고 생각도 못했죠. 당연히 예전 남자친구의 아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잊고 있었던 사실이 하나 있었더라고요. 공진택과 연인이 되었을 때 하루 시간을 보냈던 적이 있었어요. 아침까지 함께 시간을 보냈던 그날 우리 필승이가 생겼던 거죠. 이제 모든 상황이 이해됩니다. 정말 남편에게 너무 미안하네요. 남편이 일 때문에 떠나 있어야 할 때 필승이가 세상에 나왔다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영이 집에 두고 온 겁니다. 제가 임신 날짜를 잘못 생각했던 거예요. 이제 모든 유전자 검사 결과를 받았으니 해결이 되었네요. 우리 필승이도 그리고 남편에게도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두 사람은 정말 진짜 아버지였고 진짜 아들이었는데 그동안 헤어지고 서로 모르게 지내게 만들어서 내가 미안해요. 드디어 장수연이 자신의 잘못을 알게 된 것 같은데요. 그동안 예전 남자친구의 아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서류를 확인하고 고필승이 공진택의 진짜 아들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회에서는 백미자와 공진단에 대한 확실한 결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동안의 악행에 대한 그 값을 치르고 마무리가 될 겁니다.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 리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